부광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단 경계주일로 지킵니다. 오후 예배는 이 단 세미나로 대구 이 단 상담소장이신 이동헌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전 성도가 참석하셔서 큰 은혜 받으시고 진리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바르게 분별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양육학교가 필수 과정부터 개강하여 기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 가을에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 자라고 성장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학교별로 날짜를 잘 살피셔서 큰 은혜를 누리시고 주보에 속지된 신청서와 모바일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담당 교육자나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구교회 베스트 초청 축제가 기도 가운데 있습니다. 전도, 정착, 양육, 재생산, 선교적인 삶을 위해서 모든 교구교회가 영혼 구원의 열매를 가득 맺는 은혜의 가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시월 이십팔일까지 삼 주간은 베스트와의 만남 주간입니다. 작정된 베스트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고 지속적인 만남을 통해 베스트의 필요들을 잘 채워주셔서 시월 이십구일에 교구교회로 모두 초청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 단기 선교 미국팀이 어제 출발하여 진행 중입니다.
네, 우리 미국팀 곧 있으면은 네, 출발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건강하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미국팀 화이팅!
또한 태국팀도 십육 일 출발을 앞두고 기도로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교팀의 안전과 은혜로운 사역을 위해 함께 계속 기도해 주시고 사역을 잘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기쁘게 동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기 선교팀 사역을 위한 물질 후원은 단기 선교 후원헌금 봉투나 온라인 선교 헌금 계좌를 이용하여 섬기시면 됩니다. 하반기 학습, 세례, 입교, 유아 세례식과 성찬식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문답 공부 참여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이십이일 주일까지 일 층 사무실 혹은 각 부서 담당 교역자나 교구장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마음천국, 가정천국, 일터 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